노벨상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본 영상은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하여 허구성, 과장성, 추측성 정보를 걸러내고 검증된 정확한 지식만을 엄선하여 전해드립니다. 오늘 노벨상 세계에서 살펴볼 수상자는 노벨상 수여가 최초로 시작된 천구백일 년도의 문학상 수상자인 쥘리 프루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노벨상 세계에서는 정말 흥미로운 인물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바로 천구백일 년, 그러니까 노벨 문학상이 처음 시작된 해의 수상자죠. 쥘리 프루돔.
네, 맞습니다. 노벨상의 시작을 알린 인물이죠.
근데 사실 첫 수상자라고 하면 보통 어, 톨스토이나 입센 같은 정말 유명한 거장들을 떠올리기 쉽잖아요.
그렇죠. 다들 그렇게 예상했었죠, 당시에도.
근데 왜 상대적으로 지금은 이름이 좀 덜 알려진 쥘리 프루돔이었을까? 이게 오늘 저희가 파헤쳐 볼 첫 번째 질문입니다. 서론이죠. 왜 그가 첫 번째 노벨 문학상 수상자가 되었는가?
네, 이게 정말 재밌는 지점인데요. 당시 스웨덴 한림원에서 내세웠던 기준을 좀 봐야 해요. 음, 자료들을 보면 명확하게 나와 있죠. 숭고한 이상주의, 그리고 완벽한 예술적 형식, 마지막으로 인간성에 대한 깊은 이해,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삼았다고 해요.
아, 이상주의, 예술성, 인간성. 뭔가 좀 추상적인 기준 같기도 하고요.
그렇죠. 특히 그 이상주의라는 부분이 중요했던 것 같아요. 십구 세기 말이면 과학기술이 엄청나게 발전하고 뭐랄까 물질주의적인 분위기도 강해지던 시기였잖아요.
네, 격동의 시대였죠. 산업혁명 이후로 사회가 빠르게 변하고 있었으니까요.
그런 시대적 흐름 속에서 프루돔의 시는 인간 내면의 가치, 어떤 정신적인 고결함, 철학적인 성찰 이런 것들을 계속 이야기했거든요. 어쩌면 한림원은 이런 점을 높이 평가했을 수 있어요. 시대의 흐름에 휩쓸리지 않는 어떤 고전적인 가치를 추구했다, 이렇게 본 거죠.
음, 그러니까 시끄러운 세상 속에서 조용히 인간의 정신을 노래한 시인, 뭐 이런 이미지였을까요? 톨스토이나 입센은 당시 사회 문제에 대해 굉장히 날카로운 목소리를 냈던 작가들이잖아요.
맞아요. 톨스토이는 종교적, 도덕적 메시지가 강했고 입센은 사회의 위선을 신랄하게 비판했죠. 어쩌면 한림원 입장에서는 그런 작가들이 조금 부담스러웠을 수도 있어요. 첫 수상자인데 너무 논쟁적인 인물을 뽑기가 좀 그랬을 수도 있고요.
아하, 그런 정치적인 고려도 있었을 수 있겠네요. 아무튼 그래서 상대적으로 덜 논쟁적이고 어떤 순수한 문학성과 이상을 구현했다고 본 프루돔에게 첫 영광이 돌아갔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네, 대체로 그렇게 해석하는 시각이 많습니다. 물론 이건 여러 해석 중 하나고요. 자, 그러면 두 번째로 넘어가서 그의 생애와 시대적 배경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이게 그의 문학을 이해하는 데 중요하거든요.
네, 좋아요.
쥘리프루돔. 본명은 르네 프랑수아 아르망 프루돔. 천팔백삼십구 년에 파리에서 태어났다고 되어 있네요.
네, 아버지가 상점 주인이었는데 일찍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좀 어려운 환경에서 자랐다고 하고요. 원래는 이과 쪽 학생이었죠. 공과대학, 에콜 폴리테크니크 입학을 준비했어요.
어, 공학도요? 시인과는 거리가 좀 있어 보이는데요?
그렇죠. 근데 심각한 눈병을 앓게 되면서 학업을 중단해야 했어요. 이게 그의 인생을 바꾼 결정적인 계기가 된 거죠. 엔지니어의 꿈을 접고 문학, 특히 시와 철학에 몰두하기 시작합니다.
와, 그 눈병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시인 쥘리 프루돔을 몰랐을 수도 있겠네요. 운명의 장난 같기도 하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그가 활동했던 십구 세기 후반 프랑스는 정말 격동기였어요. 천팔백칠십 년에는 프로이센과의 전쟁에서 패배했고 그 직후에는 파리 코뮌이라는 사회주의 혁명과 또 그 진압 과정에서의 참극도 있었고요. 제삼공화정이 수립되면서 사회가 안정되는 듯 했지만 또 드레퓌스 사건 같은 사회적 갈등도 끊이지 않았죠.
정말 복잡한 시대였네요. 전쟁, 혁명, 사회적 분열. 그런 혼란 속에서 프루돔은 어떤 문학 활동을 했을까요?
그는 이런 사회적 격변 속에서도 직접적으로 정치적인 목소리를 내기보다는 오히려 인간 내면의 문제, 존재의 의미, 정의나 행복 같은 철학적인 주제에 더 집중했어요. 물론 프로이센 전쟁 때는 애국적인 시를 쓰기도 했지만 전반적으로는 시대의 소용돌이에서 한 발짝 물러나 관조하는 듯한 태도를 보였죠.
그렇군요. 시대의 아픔을 직접 고발하기보다는 내면의 성찰을 통해 답을 찾으려 했다. 뭐 이런 느낌일까요?
네, 비슷합니다. 자, 그럼 세 번째, 그의 문학적 형성 과정으로 넘어가 보죠. 특히 파르나스파의 영향이 중요합니다.
네, 아까 잠깐 언급됐었죠. 파르나스파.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문학운동이었나요?
십구 세기 중후반 프랑스에서 일어난 시운동인데요. 음, 그 이전에 유행했던 낭만주의에 대한 반발로 시작됐다고 볼 수 있어요. 낭만주의 시인들이 막 격정적인 감정을 토로하고 주관적인 상상력을 중시했다면 파르나스파는 좀 달랐어요.
어떻게 달랐죠?
훨씬 객관적이고 감정을 절제하고 무엇보다 형식의 완벽함을 추구했어요. 예술을 위한 예술, L'art pour l'art이라는 구호 아래 시가 어떤 교훈을 주거나 감정을 전달하기보다는 그 자체로 아름다운 조형물처럼 완벽해야 한다고 생각했죠.
아, 그러니까 시를 감정 표현의 도구가 아니라 하나의 완벽한 예술 작품으로 보려고 했다는 거군요.
정확해요. 그래서 아주 정교한 운율, 균형 잡힌 구조, 그리고 정확하고 객관적인 묘사 이런 것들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테오필 고티에나 르콩트 드 릴 같은 시인들이 대표적이고요. 프루돔 역시 이런 파르나스파의 영향을 강하게 받았습니다. 그의 첫 시집 스탄스와 시, Stances et Poèmes은 천팔백육십오부터 이런 경향이 잘 드러나요.
공학도가 되려 했던 그의 배경과도 좀 연결되는 것 같아요.
뭔가 감정에 치우치기보다 이성적으로 구조적으로 완벽함을 추구하는 태도랄까요?
오, 아주 예리한 지적이세요. 실제로 그런 분석이 많습니다. 그의 이과적인 성향, 논리적인 사고방식이 파르나스파의 형식주의와 잘 맞아떨어졌다는 거죠. 감정을 다룰 때도 그걸 막 쏟아내는 게 아니라 분석하고 성찰하는 듯한 태도를 보여요.
그렇군요. 파르나스파의 영향. 이게 그의 문학 세계를 이해하는 중요한 키워드네요. 자, 그럼 네 번째, 그의 대표작과 그 의미에 대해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깨진 꽃병, LeVaseBrisé 이야기가 꼭 나오더라고요.
네, 깨진 꽃병은 그의 가장 유명한 시 중 하나죠. 천팔백육십오 년 첫 시집에 실렸고요. 내용은 비교적 간단해요. 꽃병이 아주 미세한 금이 갔는데 처음엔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다가 결국 그 금 때문에 꽃병이 깨져버린다는 이야기죠.
이게 보통 시련의 아픔, 깨진 사랑을 상징한다고 해석되잖아요.
네, 그게 가장 일반적인 해석이죠. 그것을 건드린 손길은 스치기만 했을 뿐인데도 금이 갔고 매일 아침 물이 새어나와 꽃을 시들게 했다는 구절들이 연인 사이의 미묘한 균열과 그로 인한 관계 파탄을 암시하는 것으로 읽히죠.
네, 그런 섬세한 감정 묘사가 인상적이긴 해요.
근데 이 시가 단순히 연애 감정만을 이야기하는 건 아니에요. 더 깊은 의미가 있죠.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상처, 사소해 보이는 균열이 결국에는 돌이킬 수 없는 파국을 가져올 수 있다는 통찰이에요. 그리고 한 번 깨진 것은, 즉 정신적인 상처나 관계의 균열은 결코 완벽하게 회복될 수 없다는 비극적인 인식도 담겨 있고요.
아, 꽃병은 산산조각 났지만 그 흔적은 영원히 남는다는 마지막 구절처럼요.
그렇죠. 그 구절이 핵심이에요. 이건 개인의 내면적인 상처뿐만 아니라 어쩌면 사회적인 관계나 더 큰 공동체의 문제에도 적용될 수 있는 보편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아주 작은 균열이 공동체 전체를 무너뜨릴 수도 있다는 경고처럼 읽힐 수도 있고요.
와, 그냥 사랑 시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훨씬 깊은 철학적인 함의가 있네요. 그의 다른 대표작들도 이런 경향을 보이나요? 예를 들어 정의, La Justice, 천팔백칠십팔 나 행복, Le Bonheur, 천팔백팔십팔 같은 장편 철학시들도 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특히 이 두 작품은 그의 철학적 사유가 집대성된 역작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정의에서는 정의의 본질이 무엇인지, 신의 정의와 인간의 정의는 어떻게 다른지 등을 탐구하고요. 행복에서는 인간이 과연 진정한 행복에 도달할 수 있는지, 과학과 이성, 종교와 사랑 사이에서 고뇌하는 인간의 모습을 그려냅니다. 이런 작품들 때문에 그를 철학 시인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그렇군요. 대표작들을 보니 그의 문학 세계가 좀 더 뚜렷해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섯 번째, 그의 언어와 문체의 특징으로 넘어가 볼까요?
파르나스파의 영향을 받았으니 아무래도 정제되고 형식을 중시하는 특징이 두드러지겠죠.
네, 맞아요. 그의 언어는 아주 명료하고 정확해요. 감상적인 수사나 모호한 표현을 최대한 배제하고 뭐랄까, 조각처럼 잘 다듬어진 언어를 사용하려고 노력했죠. 어휘 선택도 신중하고 문장 구조도 논리적이고 균형 잡혀 있어요.
마치 잘 설계된 건축물 같은 느낌일까요?
네, 그런 비유가 적절할 것 같아요. 프랑스어의 특징이기도 한 명료성, clarété와 우아함, élégance를 잘 살렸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특히 라틴어 같은 고전 언어의 구조적인 탄탄함에서 영향을 받았다는 분석도 있고요. 그래서 그의 시를 읽으면 감정이 확 폭발한다기보다는 차분하게 음미하면서 그 안에 담긴 의미를 생각하게 되는 면이 있죠.
근데 그런 점 때문에 좀 딱딱하거나 차갑게 느껴진다는 비판도 있지 않았을까요?
물론입니다. 그게 바로 그의 문체가 가진 양면성이죠. 명료하고 정제된 만큼 때로는 감정이 부족하다, 너무 이성적이다, 심지어 메말랐다는 비판도 받았어요. 특히 동시대에 등장하기 시작한 상징주의 시인들, 예를 들어 보들레르나 랭보, 베를렌 같은 시인들과 비교하면 확연히 차이가 나죠.
상징주의는 뭔가 모호하고 암시적이고 감각적인 이미지를 중시했잖아요.
그렇죠. 상징주의는 언어의 음악성이나 암시성을 통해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 신비로운 감정을 표현하려고 했죠. 프루돔의 명료함과는 정반대의 길을 간 셈이에요. 하지만 재미있는 건 프루돔의 정교한 언어 탐구가 오히려 후대 상징주의 시인들에게 언어의 가능성을 탐구하는 데 어떤 자극을 주었다는 평가도 일부 있어요. 직접적인 영향은 아니더라도요.
아, 그렇군요. 언어와 문체에서도 그의 특징이 명확하네요. 자, 그럼 여섯 번째, 그의 문학 안에 담긴 철학과 사상에 대해 좀 더 집중적으로 이야기해보죠. 아까 철학시인이라는 말도 나왔었는데요.
네, 그의 시는 단순히 아름다운 풍경이나 개인적인 감정을 노래하는 데 그치지 않고 끊임없이 인간 존재의 근본적인 문제들을 파고들어요. 예를 들어 이성과 감정의 관계는 그의 중요한 화두 중 하나였어요.
공학도 출신이라는 배경과도 연결될 것 같은데요.
맞아요. 그는 데카르트 같은 합리주의 철학의 영향을 받아서 이성을 통해 세계를 이해하고 감정을 분석하려는 경향을 보였어요. 하지만 동시에 인간의 감정, 특히 사랑이나 고통 같은 비합리적인 영역의 중요성도 깊이 인식하고 있었죠. 그의 시는 이 이성과 감정 사이의 긴장, 때로는 갈등을 섬세하게 포착해냅니다.
깨진 꽃병에서도 그런 면이 보였던 것 같고요.
그렇죠. 또 하나 중요한 주제는 과학과 종교 혹은 신앙의 관계예요. 십구 세기 말은 다윈의 진화론이 등장하고 과학이 급격히 발전하면서 기존의 종교적 세계관이 크게 흔들리던 시기였잖아요.
네, 신의 존재에 대한 회의, 인간 이성에 대한 믿음이 커지던 때였죠.
프루돔 역시 이런 시대적 고민에 깊이 끌어안았어요. 과학적 진리와 종교적 신념 사이에서 방황하고 고뇌하는 인간의 모습을 그렸죠.
정의나 행복 같은 작품에서는 이런 철학적 탐구가 더욱 두드러지고요. 그는 어떤 명확한 해답을 제시하기보다는 그 질문 자체를 깊이 파고들면서 독자들에게 생각할 거리를 던져줍니다.
행복이란 무엇인가, 정의란 무엇인가, 이런 궁극적인 질문들을 시를 통해 탐구한 거네요.
네, 그래서 그의 시는 읽는 사람에게 어떤 지적인 자극과 성찰의 계기를 마련해주죠. 그냥 감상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함께 고민하게 만드는 힘이 있어요.
알겠습니다. 자, 일곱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볼까요? 그의 정치 사회적 메시지입니다. 아까 격동의 시대를 살았지만 직접적인 정치 참여보다는 내면 탐구에 집중했다고 하셨는데 그럼 그의 시에는 사회에 대한 메시지가 전혀 없었나요?
전혀 없었다고 할 수는 없어요. 예를 들어 프로이센과의 전쟁 때는 애국적인 시를 쓰기도 했고 정의 같은 시에서는 사회정의의 문제에 대해서도 깊이 고민하거든요. 하지만 그 방식이 좀 달랐어요.
방식이 달랐다는 건 어떤 의미죠?
동시대에 에밀 졸라 같은 자연주의 작가들은 사회의 부조리나 모순을 아주 적나라하게 고발하고 비판했잖아요. 직접적인 사회 참여를 강조하기도 했고요. 그런데 프루돔은 그런 방식보다는 개인의 내면적인 성찰과 도덕적인 성장을 통해 사회가 변화해야 한다고 믿었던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외부적인 혁명보다는 내면의 혁명이 더 중요하다고 본 걸까요?
네, 그런 쪽에 가까워요. 그는 인간 개개인이 이성적으로 사유하고 도덕적인 연대감을 가질 때 사회가 더 나아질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의 시는 직접적인 구호나 선동보다는 조용히 독자의 양심이나 이성에 호소하는 방식을 택하죠. 어떻게 보면 좀 엘리트주의적인 시각일 수도 있고요.
현실 참여보다는 정신적인 연대를 강조했다. 이것도 그의 이상주의적인 면모와 연결되는 것 같네요.
맞습니다. 이런 태도 때문에 현실 문제에 너무 안일하다는 비판을 받기도 했지만 동시에 혼란한 시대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정신적 가치를 추구했다는 긍정적인 평가도 받습니다.
네, 양면성이 있네요. 자, 그럼 여덟 번째, 다시 노벨상 수상 배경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아까 이상주의, 예술성, 인간성이라는 기준을 말씀해 주셨는데 조금 더 구체적인 이야기가 있을까요?
네, 당시 스웨덴 한림원의 주요 인물, 특히 종신서기였던 칼 다비드 아프 비르센의 역할이 컸다는 분석이 많아요. 비르센은 상당히 보수적인 문학관을 가지고 있었고 톨스토이나 입센, 졸라 같은 작가들의 사실주의나 자연주의 경향에 대해 비판적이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비르센의 개인적인 취향이나 문학관이 프루돔 선정에 영향을 미쳤을 수 있다는 거군요.
그렇죠. 비르센은 문학이 도덕적으로 고양되고 이상주의적인 가치를 담아야 한다고 강하게 믿었어요.
그런 관점에서 볼 때 프루돔의 시는 그의 기준에 아주 잘 부합했던 거죠. 형식적으로도 완벽하고 내용적으로도 철학적이고 이상주의적인 탐구를 담고 있으니까요.
톨스토이의 어떤 급진적인 사상이나 입센의 사회 비판보다는 프루돔의 절제된 이상주의가 더 안전하고 바람직하다고 판단했을 수 있겠네요.
네, 충분히 가능한 해석입니다. 물론 한림원 전체의 결정이었겠지만 비르센 같은 영향력 있는 인물의 입김이 작용했을 가능성은 배제할 수 없죠. 결국 첫 노벨 문학상은 문학사적인 영향력이나 대중적인 인기보다는 한림원이 생각하는 이상적인 문학의 기준을 보여주는 쪽으로 결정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첫 단추의 중요성을 생각하면 이 결정이 이후 노벨문학상의 방향성에도 어느 정도 영향을 미쳤겠네요.
네, 그럴 수 있죠. 이상주의적 경향이라는 기준이 이후에도 계속 논란의 대상이 되기도 했고요. 자, 아홉 번째, 수상 이후의 변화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노벨상이라는 엄청난 영예를 안았는데 그 이후 프루돔의 삶이나 위상에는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아무래도 세계적인 명성을 얻게 되지 않았을까요? 프랑스를 넘어 전 세계적으로 이름이 알려졌을 텐데요.
네, 당연히 위상은 크게 높아졌죠. 프랑스 아카데미 회원이기도 했지만 노벨상 수상으로 그의 이름은 국제적인 인정을 받게 됩니다. 그의 작품들이 다른 언어로 번역될 기회도 많아졌을 거고요.
그럼 창작 활동에도 영향을 미쳤을까요? 뭐 수상 이후에 더 활발하게 작품을 썼다거나 아니면 부담감 때문에 오히려 위축됐다거나.
사실 수상 당시 그의 나이가 이미 육십 대 초반이었고 건강도 썩 좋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노벨상 수상이 그의 창작력 자체에 큰 변화를 주었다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이미 그의 문학 세계는 어느 정도 완성된 상태였고 수상 이후에도 기존의 철학적이고 명상적인 스타일을 유지했습니다. 오히려 수상의 영예를 문학 발전을 위해 쓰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어떤 식으로요?
그는 노벨상 상금의 상당 부분을 젊은 시인들을 지원하기 위한 문학상 설립에 기부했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딴 쥘리 프루돔상을 만들어서 후배 문인들을 격려하려고 했던 거죠.
오, 그건 몰랐던 사실이네요. 단순히 명예를 누리는 데 그치지 않고 나름대로 문학계에 기여하려고 했군요.
네, 그런 면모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수상 자체에 대한 논란 때문에 비판의 중심에 서게 되기도 했죠.
네, 그 이야기는 좀 더 뒤에서 자세히 다뤄보죠. 그럼 열 번째, 대중과의 관계는 어땠을까요? 노벨상 수상으로 대중적인 인기도 얻었을까요?
음, 이게 좀 애매한 부분인데요. 노벨상 수상으로 이름 자체는 널리 알려졌겠지만 그의 시가 대중적으로 폭넓게 읽히고 사랑받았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왜죠? 시 자체는 아름답고 의미도 깊은데.
아무래도 그의 시가 가진 특징 때문이겠죠.
철학적이고 지적이고 형식을 중시하는 스타일이 일반 대중에게는 조금 어렵거나 거리감 있게 느껴졌을 수 있어요. 파르나스파시 자체가 좀 엘리트주의적인 면이 있기도 했고요.
아, 대중적인 감성과는 거리가 좀 있었을 수 있다.
네, 뭘까? 문학 애호가나 지식인들 사이에서는 높은 평가를 받았지만 빅토르 위고처럼 대중의 심금을 울리는 그런 종류의 시인은 아니었던 거죠. 노벨상 수상이 그의 권위는 높여주었을지 몰라도 대중과의 친밀감을 높여주지는 못했을 것 같아요. 오히려 노벨상 수상자라는 타이틀이 그를 더 어렵고 멀게 느끼게 만들었을 수도 있고요.
흠, 권위와 대중성 사이에 간격이 있었군요. 알겠습니다. 자, 그럼 열한 번째, 아까부터 계속 언급되었던 비판과 논란에 대해 본격적으로 이야기해보죠. 왜 그렇게 논란이 많았던 걸까요?
가장 큰 논란은 역시 왜 톨스토이나 입센 같은 당대 최고의 거장들을 제치고 프루돔이 선정되었냐는 거였죠. 이건 당시 유럽 문학계 전체에 큰 충격을 주었어요. 많은 작가들과 비평가들이 공개적으로 스웨덴 한림원의 결정에 항의하기도 했고요.
톨스토이는 뭐 두말할 필요 없는 대문호고, 입센 역시 현대 연극의 아버지라고 불릴 정도인데 말이죠.
그렇죠. 문학사적인 영향력이나 작품의 깊이, 사회적인 반향면에서 톨스토이나 입센이 프루돔보다 훨씬 앞선다는 평가가 지배적이었어요. 그런데 첫 수상자로 프루돔이 호명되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게 뭐지? 싶었던 거죠. 노벨상이 추구하는 가치가 고작 이런 거였나? 하는 실망감도 컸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보수적인 선택이라는 비판이 나왔던 거군요.
네. 한림원이 너무 안정적인 논란을 피하려는 선택을 했다는 비판, 또 비르센 같은 특정 인물의 편향된 시각이 작용했다는 의혹, 그리고 프루돔의 문학 자체에 대한 비판도 거셌어요.
그의 문학 자체에 대한 비판이라면 아까 나왔던 이야기들인가요? 너무 지적이고 차갑다, 현실과 동떨어져 있다, 이런 것들?
네, 맞습니다. 특히 사회의 어두운 현실을 파헤치고 고발했던 자연주의 작가들이나 인간 내면의 복잡하고 불안한 심리를 탐구했던 상징주의 작가들의 관점에서 볼 때 프루돔의 시는 너무 점잖고 이상적이고 심지어는 좀 공허하게 느껴졌을 수 있어요. 삶의 치열함이 부족하다는 거죠.
음, 시대의 흐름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했다, 뭐 이런 비판도 있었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노벨상 수상 이후에도 그의 문학적 평가가 급격하게 상승하지는 않았어요. 오히려 첫 수상자라는 상징성 때문에 계속해서 논란과 비교의 대상이 되었죠.
참 아이러니하네요. 최고의 영예를 안았지만 그 때문에 더 많은 비판에 직면하게 된 셈이니까요. 자, 그럼 열두 번째, 동시대 다른 문인들과의 비교를 통해 그의 위치를 좀 더 명확히 해볼까요? 졸라, 입센, 톨스토이 외에 또 비교해볼 만한 작가가 있을까요?
음, 프랑스 내부만 보더라도 아까 잠깐 언급했던 상징주의 시인들, 베를렌이나 말라르메 같은 인물들과 비교해 볼 수 있겠죠.
프루돔이 파르나스파의 명료함과 형식미를 대표한다면 상징주의자들은 모호함, 암시, 음악성을 통해 새로운 시의 영역을 개척하려고 했어요. 완전히 다른 방향이었죠.
네, 언어에 대한 태도부터가 달랐던 것 같아요.
그렇죠. 또 영국의 빅토리아 시대 시인들, 예를 들어 테니슨이나 브라우닝 같은 시인들과 비교해 볼 수도 있어요. 그들 역시 도덕적인 교훈이나 철학적인 사유를 시에 담으려고 노력했는데 형식적인 면이나 감수성에서는 또 차이가 있죠. 프루돔이 좀 더 프랑스적인 합리주의, 명식함에 기반하고 있다면 영국 시인들은 또 다른 전통 위에 서 있고요.
이렇게 비교해보니 프루돔의 특징이 더 잘 드러나는 것 같네요. 결국 그는 십구 세기 프랑스의 파르나스파적 전통, 즉 고전적인 형식미와 이성적인 성찰, 이상주의적인 지향을 가장 잘 대표하는 시인 중 하나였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까요?
네, 아주 정확한 정리입니다. 동시대의 다양한 문학적 흐름 속에서 그가 차지했던 독자적인 위치가 바로 거기에 있었다고 할 수 있죠.
알겠습니다. 이제 거의 막바지로 가고 있네요. 열세 번째, 그가 후대에 끼친 영향은 어땠을까요? 아까 직접적인 영향을 받은 작가는 많지 않다고 하셨는데요.
네, 솔직히 말해서 그의 시 스타일이나 주제의식을 직접적으로 계승 발전시킨 주요 작가나 문학 사조는 찾기 어렵습니다. 파르나스파 자체가 이십 세기에 들어서면서는 주류에서 밀려났고 모더니즘 문학은 또 다른 방향으로 나아갔으니까요.
그럼 그의 문학은 그냥 과거의 유산으로만 남은 건가요?
꼭 그렇다고만 할 수는 없어요. 비록 직접적인 계승은 적었지만 그가 보여준 문학에 대한 태도, 즉 시를 통한 철학적 사유의 가능성, 언어의 정교함에 대한 천착 같은 것들은 후대 작가들에게 간접적인 영향을 주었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폴 발레리 같은 지성적인 시인은 프루돔의 지적인 엄밀함이나 형식에 대한 고민과 일맥상통하는 면이 있다고 평가받기도 합니다.
아, 폴 발레리요. 그도 상당히 지적인 시를 썼던 시인이죠.
그렇죠. 또 하나 중요한 영향은 그가 첫 노벨 문학상 수상자로서 노벨상이 지향하는 가치, 특히 이상주의라는 키워드를 문학계에 각인시켰다는 점이에요. 이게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이후 노벨 문학상 논의에서 계속해서 중요한 기준으로 작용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의 수상 자체가 하나의 사건으로서 후대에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의 문학작품 자체의 영향력보다는 노벨상이라는 제도와 역사 속에서 그가 차지하는 상징적인 위치가 더 중요하게 작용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 이제 마지막 열네 번째 결론입니다. 쥘리프루돔, 그가 남긴 문학의 세계를 어떻게 정리하고 평가할 수 있을까요?
음, 쥘리 프루돔은 십구 세기 프랑스 문학, 특히 파르나스파를 대표하는 시인이자 노벨 문학상의 첫 페이지를 장식한 인물이죠. 그의 문학은 고전적인 형식미와 정제된 언어, 그리고 인간 내면과 존재에 대한 깊은 철학적 사유를 특징으로 합니다.
네, 이상주의, 예술성, 인간성이라는 키워드가 떠오르네요.
그렇죠. 하지만 동시에 그의 문학은 지적인 엄밀함과 형식주의 때문에 차갑거나 현실과 동떨어져 있다는 비판을 받기도 했고, 특히 노벨상 수상 과정에서의 논란으로 인해 그의 문학사적 평가는 여전히 복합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최초 수상자라는 영예와 거장들을 제쳤다는 논란의 그림자가 함께 있는 셈이네요.
맞습니다. 그는 문학이 추구해야 할 가치가 무엇인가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진 인물이라고 생각해요. 사회 현실을 반영하고 변화를 이끄는 것이 문학의 역할인가, 아니면 시대를 초월하는 보편적인 인간 정신과 이상을 탐구하는 것이 문학의 역할인가. 프루돔의 수상은 이 논쟁에 불을 지폈고 이 질문은 오늘날까지도 유효하죠.
그렇군요. 오늘 이야기를 쭉 들어보니 쥘리 프루돔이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이야기들이 정말 많았네요. 단순히 최초 수상자로만 기억하기에는 아쉬운 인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비록 지금은 그의 시가 많이 읽히지는 않더라도 그가 문학을 통해 보여주려 했던 인간 내면의 진실과 이상의 가치에 대한 고민은 한 번쯤 되새겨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그의 시 깨진 꽃병이 말하는 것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균열과 상처, 그리고 그것을 성찰하는 정신의 힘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네요. 오늘 긴 시간 동안 쥘리 프루돔에 대해 깊이 있는 이야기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천구백일 년 노벨상 최초의 문학부문 수상자 쥘리 프루돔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그의 시가 던지는 조용한 울림처럼 문학이 우리 정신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노벨상 세계의 동영상에서 또 만나요.